안녕하세요. 인도네시아 파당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여러분의 버킷리스트에 넣어둔 가보고 싶은 여행지가 있으신지요? 각자의 취향에 따라 다를 수 있겠지요. 그래도 그 중에 하나는 역시 인도네시아에 있는 발리가 아닐까요?
도착한 거예요?
특히 신혼여행지로 젊은이들로부터 사랑을 받지만 연령대를 망라하고 한 번쯤 가보고 싶은 선망의 대상이 아닐까 합니다. 저도 발리를 다녀왔습니다. 인도양의 아름답고 황홀한 일몰을 달리 표현할 방법이 없어 그냥 발리발리한 발리 여행이라는 국적 불명의 신조어를 만들어 버렸습니다.
지도상으로 보니까 꼭 제주도처럼 생겼네.
인도네시아 발리는 섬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워낙 유명한 명소가 많아서요. 다 둘러보기에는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요. 그래서 유명 명소 위주로 며칠 동안 그야말로 압축해서 둘러보았습니다. 짧은 일정이 아쉬웠는데요. 그래서 이 다음 발리 여행을 약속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꼽은 발리에 가면 꼭 한번 들려보면 좋은 곳 5곳을 소개합니다. 네, 우리가 첫 번째 발리에 도착해서 간 곳은 꾸따 비치입니다. 지는 해를 수없이 봤지만 꾸따 비치에서의 석양은 해가 지는 것이 아니라 차라리 해가 뜨는 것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장엄한 광경에 그저 넋을 놓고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발리하면 가장 먼저 꼽는다는 이 꾸따 비치. 아름다운 일몰과 서핑 포인트로 유명한 발리의 대표 해변입니다. 발리의 꾸따비치는 해변의 모래가 융탄자를 깔아놓은 듯 아주 부드러워서요. 맨발로 건너라면 간질간질한 감촉이 너무 좋습니다. 해변이 넓고 수심이 얕아 젊은이들은 물론 어린아이들도 물놀이를 하기에 딱이죠.
무엇보다도 서핑을 즐기는 사람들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놀이터는 없을 것 같습니다. 특히 서핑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파도가 서핑하기에 안성맞춤이기에 세계 서핑 대회도 열리곤 한다네요. 비치 파라솔 밑에서 코코넛 한 통을 입에 물고 느긋하게 석양을 즐기는 젊은 아베크족들이 참 정겨워 보입니다. 서로의 어깨를 감싸고 부드러운 모래밭을 거니는 신혼부부들은 이 발리 허니문에서 그들의 미래를 약속하겠지요. 바다는 파란색만이 아니지요. 이 주황빛 석양에 비치는 하얀 파도가 참으로 신비로움을 연출하고요. 또 석양과 황혼이 눈부신 무지개색으로 비치는 곳, 바로 발리의 꾸따 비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Besok bagusnya seperti apa tuh? Kalau tanggal terakhir? Oh, parah macetnya. Berarti
젊은 애들
아, 괜찮아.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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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In Bali, but in public. Some Western people do like that. Big, big look in the
Yeah.
Heavy rains.
This morning.
우와, 내 평생에 이렇게 큰 나무는 처음. 바다랑 어우러져 발리스러운 멋진 관광지 따나롯 사원입니다. 우붓을 가는 길에 들렸는데요. 이 따바난 해안에 위치한 이 따나롯 사원은 드넓은 바다, 아름다운 풍광이 감탄을 자아내기에 충분했어요. 이색적인 바다 동굴이 에메랄드 빛의 해변과 어우러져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발리에는 특히 힌두교와 관련된 사원들이 많은데요. 이곳 따나롯 사원 또한 종교적 특징을 살린 최고의 관광지로 각광받고 있답니다. 절벽 위에서 바라보는 바다와 파도 그리고 하늘의 풍경이 정말 여러 곳에서 셔터 누르기에 정신이 없었습니다. 따나롯 사원에는 특이한 사원이 하나 있는데 바다에 지어진 사원입니다. 이곳을 오가려면 썰물때를 기다려야만 한다고 그래요. 밀물때는 바다에 잠겨 섬에 떠있는 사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원을 직접 보고 싶다면 물때를 잘 알고 가야 합니다. 전설에 따르면 16세기경 인도네시아 자바섬에서 발리섬으로 건너온 힌두 한 고승이 지역의 신성함과 아름다움에 반해 지역 원주민들과 이 사원을 지었다고 합니다. 워낙 법력과 신앙심이 뛰어난 승려인지라 여러 신령한 일들을 보였는데 그 예로 자신의 목도리로 뱀을 만들어서 바다의 사원을 지키게 했다는 유명한 전설이 있다고 해요. 힌두교와 관련된 사원 명소여서인지 유난히 인도인 관광객들이 눈에 많이 띄었습니다. 이 사성 발음으로 목소리 큰 중국인들이 도드라지긴 하지만요. 이곳은 일몰이 아름답기로 유명한 곳입니다. 발리는 적도에 가까워서 일몰 시간이 오후 6시에서 6시 10분 사이랍니다. 저희들은 아쉽게도 아름답다는 일몰 풍광을 보지 못하고 왔습니다. 입장료가 있는데요. 외국인은 입장료를 현지인보다 더 내야 합니다. 우리는 인도네시아의 거주 비자 키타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지인 입장료를 냈습니다. 그래도 어디서 어떻게 무엇을 찍어도 다 예술이라 입장료 아깝다는 생각은 전혀 없었습니다. 넘실대는 파도의 황홀한 바다, 가슴이 웅장해지는 듯한 이 사원에서 문득 저는 한 영화 대사가 떠올랐습니다. 좋은 건 뒤로 미룰 필요가 없지.
내려다보고 Terus nampak ke bawah pantai. Boleh, boleh. Tuh pantai. Nggak, bagus tuh. Tapi bagus pantainya tuh lah.
Kita foto rame-rame.
Ah iya, masih satu tim, satu tim.
Sini ya.
발리에서 한마디로 인생사진 찍기 좋은 곳입니다. 우리 일정에서 마지막으로 들린 뜨갈라랑 라이스 테라스입니다. 이곳은 우붓 시내에서 꽤 먼 곳이었어요. 가는 길이 좁고 꾸불꾸불해 시간이 좀 많이 걸렸답니다. 관광 안내 사진으로 보았을 때보다 규모가 좀 작아서 놀랐는데요. 우리나라 남해에 있는 그 다랭이 논을 연상하면 됩니다. 그래도 지역의 특색 있는 농사 모습으로 층층이 계단으로 이루어진 논들이 볼만한 풍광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단순한 계단식 논만 있는 게 아니고 그네나 짚라인, 줄타기 등 나름대로 어울리는 놀이시설을 만들어 놓아서 이 단순함을 상쇄해주는 관광 전략을 쓰고 있더군요. 발리 관광지의 북적임에서 잠시 야외로 벗어나 자연을 벗삼고 오기 좋은 장소입니다. 이곳의 놀이시설 중에 스윙이라고 야자나무에 매달려 그네타기 한 번 하는 체험이 있는데요. 20만 루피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2만 원 정도였습니다. 그네에 매달려 높은 공중을 나를 자신이 없는 약심장인 저는 그 돈을 절약하기로 했습니다.
뜨갈라랑 라이스 테라스, 많은 분들이 상업적이라는 말도 있지만요. 그래도 발리의 특색을 살린 명소임에는 틀림없고 차 한잔 하면서 느긋하게 힐링하기에 좋은 장소였습니다. 저는 사실 우붓의 요가 체험이나 cooking class를 선호했지만 함께 떠난 여행이어서 역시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것이 좀 아쉽긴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발리 방문을 기약해 봅니다.